네, 퇴근합니다. 시합이 이제 얼마 안 남으셨죠. 몸에 뭐 고관절이라든지 근육통 있으면은 예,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장거리 주 뛰면 그거 더가 안 됩니다. 훈련을 한 2달 아니면 3개월 전부터 체계적으로 훈련을 제대로 해서 어느 정도 몸에 큰 부상도 없고 잔잔한 부상도 없고 몸이 잘 소화했다 하면은 뭐 한 3주 정도나 아니면 20일 정도나 장거리 주 해도 됩니다. 일주일 전에도 뭐 한 120분 정도 해도 되는데 몸이 이상이 생기면은 한 60에서 한 70분을 해가지고 힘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. 피로가 쌓이면은 더 못 뜁니다. 더 못 뛰어요. 예. 힘 잡고 뛰면 또 차라리 더 잘 뛸 수 있어요. 풀코스는 체력 싸움입니다. 체력 싸움. 진이 다 빠지면은 더 못 뛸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저도 지금 훈련을 아침에 한 30분 뛰었어요. 그래 오후에도 좀 한 20분이라도 뛰려고요. 밖에 지금 빗방울이 조금 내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후에 좀 뛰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체중 때문에 그렇습니다. 체중이 지금 예, 변화가 없어가지고 예, 런닝량을 좀 많이 해가지고 체중을 좀 줄이려고요. 지금 한 달, 두 달, 석 달 계속 예, 지금까지는 한탕으로 했는데 <laughs> 지금 예, <clears throat> 주간 근무 때는 아침 저녁으로 해가지고 예, 두 번 할 수 있으면 뭐 처음에는 지금 적응 단계니까 한 20분 정도 하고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한 30분까지 해가지고 좀 런닝량을 좀 늘려 합니다. 무리해서 몸이 안 좋은 경우 무리한다 해가지고 좋은 결과 없습니다. 적당하게 몸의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.